안녕하세요. 어린이 친구 여러분, 너무너무 반가워요. 이 시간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신나는 성경 탐험 여행을 떠나게 되어 선생님이 너무 기뻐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신나는 신나는 성경 탐험 여행을 떠나보도록 할까요? 그 전에 저희들이 한번 여기 보이죠? 지도. 자, 이 지도를 보기만 하면 잘 모를 거예요. 이 지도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성경의 이야기가 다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이 지도를 한번 그려볼 텐데 제가 쉽게 여러분과 지도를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우리가 앉아있는 이 방 있죠? 이 방에다가 지도를 그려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기에 오른쪽, 오른쪽 저 그 방 구석을 우리가 어디라고 부를 거냐 하면 우르라고 부를 거예요. 우르는 아브라함이 여행을 시작했던 곳이에요. 자, 따라해보세요. 우르, 손 가르치면서 우르. 자, 이 우르에서 시작해서 왼손, 오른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려보세요. 자, 왼손은 티그리스강, 오른손은 유브라데스강. 자, 다시 한번 티그리스강, 유브라데스강. 여기는 뭘까 하면 제 옆에 이 벽은요, 하란이에요. 하란 시작, 하란. 자, 그리고 여기에다 그림을 그릴 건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스라엘이란 나라는 남북으로 길게 이로, 이, 길게 쭉 이어진 땅이에요. 근데 그 남북으로 이어진 이스라엘이 네 개의 물로 만들어져 이어져 있어요. 둘러싸여져 있어요. 첫 번째 물은 뭐냐면, 자, 우리 맨 앞에 앉아있는 A 친구, A 친구 이름, A 친구를 뭐라고 부를 거냐면 이제 갈릴리 친구예요. 우리 A 친구 이름 뭐? 갈릴리 친구. 맨 뒤에 있는 우리 C 친구 이름은 자, 사해 친구. 자, 그래서 갈릴리 따라해보세요. 갈릴리, A 친구 가르치면서 갈릴리, 그리고 뒤에 C 친구 가르치면서 사해. 자, 갈릴리와 사해를 꾸불꾸불꾸불 이렇게 이어볼게요. 시작. 꾸불꾸불꾸불. 이건 뭐냐면 갈릴리와 사해를 이어가는 요단강. 자, 요단강 시작. 요단강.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기에 왼쪽 이 벽은 뭐냐 하면 지중해. 이렇게 손을 이렇게 펼쳐서 시작. 지중해. 자, 네 개 물 해볼게요. 갈릴리, 사해, 지중해, 요단강, 지중해. 자, 우리 한번 저 우르부터 시작. 우르, 티그리스강, 유브라데스강, 제 옆에는 하란, 갈릴리, 사해, 요단강, 지중해. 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이 그림 볼게요. 봐요. 요게 뭐가 있죠? 요게 보면 어, 우르가 있고요. 티그리스강과 유브라데스강이 있고, 여기 보면 갈릴리, 그리고 쭉 요단강 내려가고 사해, 지중해 있죠. 여러분 이제 이 성경 어, 역사에 나오는 지도를 완벽하게 그릴 수 있게 된 거예요. 우리 계속해서 반복할 거니까 지금 모른다고 해서도 해서 염려할 필요 없어요. 자, 이제 시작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 오, 너무너무 잘했어요. 창조. 창조 잘한 친구. 자, 스티커 갑니다. 창조. 이렇게 잘 따라와 주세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무엇으로 창조했을까요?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으로 창조했어요.
육 일 동안 완벽하고 조화롭게 창조하셨어요. 자, 첫째 날에는 빛과 어둠을 창조하셨어요. 둘째 날에는 궁창과 궁창 위의 물, 궁창 밑에 물을 창조하셨어요. 셋째 날에는 땅과 바다를 지으시고 땅 위에 식물을 자라게 하셨어요. 자, 우리 첫째 날 뭘 창조했죠? 어, 빛과 어둠을 창조했다면 넷째 날에는 빛과 어둠을, 빛과 어둠에 있는 존재하는 피조물들을 만들었어요. 빛에는 뭐, 빛을 빛나게 하는 건 뭘까요? 빛이, 빛, 빛이 있게 하는 건 그렇죠, 태양. 그리고 어두울 때는요, 달과 별들을 창조하셨죠. 자, 둘째 날 뭘 창조했다고요? 궁창, 빈 공간과 물을 창조했어요. 그럼 궁창, 빈 공간에 뭐가 날아다닐까요? 그렇죠. 새가 날아다니고, 그럼 물엔 뭐가 있어야 되죠? 맞죠? 잘했어요. 어, 사람? 아니, 사람이 물에 있으면 큰일 나지. 물고기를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셋째 날 뭘 창조했죠? 땅과 바다를 창조했어요. 그렇죠. 땅에 사는 짐승들과, 그리고 여섯째 날 마지막으로 뭘 창조했냐면 사람을 창조했어요. 자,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창조했어요. 우리 앞뒤 옆 사람에게 이렇게 축복할게요. 너는 하나님의 형상이래. 시작. 어, 너는 하나님의 형상이래. 자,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면 보기 어떨까요? <gasps> 괴상망측할까요? 아니죠. 보기에 좋았더라. 우리 하나님이 모든 창조물들을 지을 때마다 보기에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하셨어요. Good, good. 둘째 날도 good, 셋째 날도 good, 넷째 날도 good, 다섯째 날, 다섯째 날도 good, 여섯째 날도 good. 그리고 사람을 창조하시고 뭐라고? Very good. 심히 좋았대요. 창조하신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는 거예요. 자, 창조의 특징은요, 첫째 날 창조된 것들을 넷째 날 채우시고, 둘째 날 창조된 것들을 다섯째 날 채우시고, 셋째 날 창조된 것들을 여섯째 날 채우시고, 마지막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후 생기를 불어, 불어넣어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자, 우리 해볼까요? 창조. 자, 그리고 두 번째, 드디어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음, 에덴 동산에서 살게 하셨어요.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러면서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 열매를 다 먹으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오직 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 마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이거를 지켜서 평생 행복하게 살았을까요? 그랬으면 정말 좋겠지만 아담과 하와는 사단의 꾀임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말았어요. 여러분, 죄는요, 길 가다 빨간불인데 길 건너가는 거, 이런 거가 죄, 이런 것도 죄지만 진짜 죄는 뭔지 알아요? 진짜 사람을 죽게 만들고 사람을 힘들게 만들고 우리들을 불행하게 만드는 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거예요. 그걸 성경이 말하는 죄라고 불러요. 자, 우리 옆 사람에게 한번 물어볼까요? 죄는 뭐야? 다시 한번, 죄는 뭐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의 자손들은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번성했어요. 계속해서. 그런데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을까요? 못 살았을까요? 순종하며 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불순종하는 사람들 속에서 모든 사람이 다 악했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서 온 세상에 죄가 넘쳐버렸어요. 근데 그 가운데 누구만? 노아만 의인이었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어쩔 수 없이 이 죄로 가득한 세상을 심판하는 것이었어요. 그렇지만 노아에게 얘기했죠. 너와 네 가족은 구원할 거야. 그러면서 노아에게 하신 명령이 이 큰 배를 만들어. 그래서 너와 내 가족들 그리고 나의 피조물들, 많은 동식물들을 구원할 수 있게 큰 배를 만들라 그랬는데요. 몇 년 동안 만들었는지 아세요? 자그마치 백이십 년 동안 순종하면서 만들었대요. 백삼십오 미터 정도 됐대요. 참고로 축구장이 백팔 미터, 비행기가 칠십 미터예요. 그럼 백삼십오 미터, 그리고 또 엄청 높아요. 몇 층 건물이란 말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큰 그 방주를 노아가 자기 가족들만 데리고 만들려면 백이십 년 동안 정말 노력했을 것 같아요. 이거를 성경은 뭐라고 하냐 하면 순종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드디어 배가 완성된 후 문이 닫히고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배에 탄 사람들과 동물을 제외하고 모든 동식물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그래요. 죽었어요. 죄의 결과는 뭐라고요? 죽음이에요. 홍수는 죄에 대한 심판이었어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세요. 하지만 하나님은 무조건 심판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노아와 가족들을 살려주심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계속해서 인간들을 번성시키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셨다는 거예요. 사십 일간의 홍수가 끝난 후에 노아와 가족들은 방주에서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렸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노아의 제사를 받으시고 내가 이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을 거라고 약속하신 증표를 보여주셨어요. 그게 뭘까요? 맞아요. 무지개예요. 우리가 일곱 가지 무지, 일곱 색깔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하심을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노아의 세 아들들을 통해서 민-, 홍수가 그친 다음에 노아의 가족들이 번성하기 시작했어요. 세 아들들이 열심히 애를 낳고 아이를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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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생겨났어요. 근데 사람들이 다시 한번 다시 또 죄를 짓기 시작한 거예요. 악한 마음을 가진 거죠. 흩어지지 않을 거야. 탑을 쌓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홍수가 나면 어디서부터 그 피해를 보죠? 맞아요. 낮은 데부터 피해를 보니까 이제 하나님이 절대로 물론 심판, 물론은 심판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또 하나님이 그래도 우리를 언제 심판할지 몰라. 우리가 죽을지 몰라. 그러니까 어떻게 했다고요? 높이 높이 하늘까지 탑을 쌓아서 이름을 내고 물로 심판받지 않을, 심판받지 않으려고 작정한 거예요. 이런 인간들의 악한 생각을 보신 하나님께서 그때까지는 언어가 하나였어요. 다 말이 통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이 악한 인간들의 생각을 보시고 언어를 다르게 하셨어요. 그래서 탑을 세우는 일이 중단되고 말았죠. 헤이, 돌 좀 올려줘. 그러니까 What are you doing? 이런 식으로 말이 안 되니까 결국엔 탑을 쌓는 게 중단되고 말았던 거예요. 그리고 흩어져 버렸죠. 자기 말이 통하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이렇게 사방으로 흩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민족들이 생겨난 거죠. 그렇죠. 하나님은 사람을 벌주고 쫓아내고 물로 휩쓸어 쓸어버리고 흩어버리는 하나님이신가요? 아니에요. 다 인간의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죄 지은 인간을 위해 사랑의 대책을 세우셨어요. 지금으로부터 약 사천 년 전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시작됩니다. 마치 죄를 지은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다리를 놓는 한 명의 사람을 선택하셨죠. 어, 그래서 그 공사의 시작은 갈대아 우르에 살던 아브라함을 부르심으로 시작됐어요. 자, 여기까지 우리 한번 모션과 키워드로 정리를 해볼게요. 처음에 하나님의 태초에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어떻게 했어요? 타락! 뚝 떨어진 거야. 해보자. 시작. 타락! 그리고 홍수로 심판하셨고 결국엔 이 사람들이 어떻게 흩어졌죠? 민족들로 흩어져요. 다시 한번 창조, 타락, 홍수, 민족들.